안녕, 수박언니입니다. 수박언니 하면은 뭐다? 자라 추천 하울이죠. 오늘 영상은 자라에서 신상으로 나온 아이템들을 쭉 보여드리는 따끈따끈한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내일 여행을 떠나거든요. 근데 지금이 밤이에요. 또 너무 빨리 보여드리고 싶어서 제가 신상 중에 진짜 마음에 들어서 추천드리고 싶은 아이템들만 빠르게 훑고 지나가는 영상을 준비했거든요. 끝까지 스킵하지 말고 재밌게 봐주세요. 바로 시작할게요. Go go! 이 아이템은 자라 키즈 제품이고요. 잔잔한 플라워 패턴이 쭉 깔려있는 게 특징이고요. 팔목 부분에 이렇게 고무줄이 달려서 셔링이 이렇게 살짝 잡히면서 떨어지는 이런 디자인. 그리고 가슴 위로 이렇게 프릴이 달려있는데 이게 넥라인에도 러블리한 무드로 입을 수 있는 블라우스예요. 아시죠? 이천이십삼 년에 이런 찐핑크 유행인 거. 이렇게 데님 스커트나 데님 오버롤, 슬랙스에다가 mix and match 스타일로 입어도 예쁠 것 같고요. 이천이십삼 년의 트렌드 뭐다? 카고 팬츠다. 이십삼 년에 정말 사랑받는 핑크 컬러랑 카고 팬츠의 만남. pale pink 컬러가 아주 사랑스러운 자라의 신상 카고 팬츠이고요. 어, 주의하셔야 될 점이 제가 가장 작은 사이즈를 샀는데도 허리가 조금 크게 나왔어요. 제가 지금 골반에 걸쳐서 입었거든요. 마르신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른쪽 옆에는 이런 주머니가 두 개가 달려있고요. 왼쪽에는 딱 하나가 이렇게 달려있는 디자인적으로 이런 재미가 있는 팬츠입니다. 아, 발목 부분에는 스트링이 달려있어요.
이렇게 스트링이 달려있어서 밑단의 핏을 조절해서 입을 수 있다는 거.
추천입니다. 추천, 추천! 짠! 올해 또 주목하셔야 되는 컬러 중에 하나, 바로 베이비 블루 컬러입니다. 자라에서 룩북이 굉장히 눈에 띄었던 베이비 블루 컬러 three piece setup이고요. 이 스커트는 굉장히 안이 비쳐 보이는 그런 스커트라서 안감이 있었으면 좀 더 예뻤을 것 같기는 한데 저는 이렇게 청바지에다가 같이 코디를 했거든요. 안에다가 스키니진 아니면 얇은 레깅스랑 같이 코디하시는 룩 추천드리고요. 소재가 이렇게 시스루한 소재라서 호불호는 탈 수 있다는 거 구매하실 때 참고해주시고요. 입었을 때 얼굴이 되게 러블리해 보이는 그런 컬러감입니다. 서로 다른 카키색이 이렇게 블럭으로 디자인된 미니 드레스 제품. 또 제가 카키 처돌이 아니겠어요? 봄에 이런 식으로 롱부츠나 워커랑 같이 코디해주면 귀엽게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은 미니 원피스고요. 지퍼로 여닫는 스타일이라서 하이넥이 좀 답답하신 분들은 이렇게 지퍼를 내려서 살짝 오픈해서 연출을 하시는 것도 추천드릴게요.
짠! 룩북 보고 너무 기대했던 제품! 이 니트랑 스커트는 단품으로 활용해줘도 예쁘지만 이렇게 셋업으로 허리에 달려있는 요 스트링, 니트 밑단에도 이렇게 조여주는 스트링이 달려있어서 이렇게 두 개 같이 연출해서 입으면 되게 캐주얼한 무드도 있고 셋업처럼 너무 귀엽더라고요. 서로 다른 소재들이 이렇게 하나의 스커트에 같이 붙어있다는 게 굉장히 매력적인 포인트였고요. 아, 이 니트는 소매 밑단으로 떨어질수록 살짝 이렇게 플레어 라인으로 넓게 떨어지는 거 보이시나요? 컬러 자체는 베이지 컬러로 무난하지만 디자인적으로는 굉장한 포인트가 있는 자라 신상 셋업이었습니다. 추천 추천!
I heard about you long before we met. You're winsome and you're
자라에서 오픈되자마자 정말 빠른 속도로 빛의 속도로 품절이 돼버린 그 셋업! 적당히 숏한 기장의 블레이저랑 풍성한 라인이 돋보이는 롱 스커트 셋업입니다. 어, 컬러는 네이비 컬러고요. 어깨에 딱 네모나게 패드로 라인을 딱 잡아주는 그런 스타일이거든요. 아우터 기장감은 골반에서 딱 끊기는데 그 밑으로 풍성하게 퍼지는 이 스커트 라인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어, 저는 사실 이게 사이즈가 없어가지고 정말 큰 사이즈를 구매해서 허리를 지금 잡고 입은 건데 가끔 반품건으로 사이즈가 다시 뜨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저는 제 사이즈가 나올 때까지 매의 눈으로 지켜보려고요. 구매 굉장히 깔끔하게 입기 좋은 직장인 출근룩, 소개팅룩, 데이트룩으로 추천드리고 싶은 완전 인기 많은 아이템이었습니다. 아, 이 안에 입고 있는 가디건이 또 굉장히 예쁜데요. 짠! 허리 중간에서 밑단까지 이렇게 프릴 모양으로 너무 러블리하게 떨어지는 핑크 컬러 가디건. 두께감도 있는 편이라서 지금부터 봄까지, 지금은 이너템으로 활용하다가 봄에는 단품으로 너무 러블리하게 활용하기 좋은 아이템이라 이 친구까지 추천드릴게요. 짠! 이 아이템도 딱 보자마자 와, 이거 되게 이쁘다. 요즘에 와이투케이? 살짝 뉴진스 교복 생각나는 그런 디자인? 플리츠 미니스커트? 앞에는 이렇게 잔잔하게 플리츠가 들어가 있고 뒤에는 이렇게 밋밋하게 떨어지는 디자인이고요. 이 셔츠는 소매 부분 디자인이 굉장히 예뻐요. 이렇게 셔츠를 한번 접어서 단추를 잠가놓은 듯한 이런 디자인. 소매 끝까지 디자인에 신경 썼다는 게 느껴지는 베이지색 스트라이프 크롭 셔츠입니다. 제가 입은 거는 스몰 사이즈고요. 제일 작은 사이즈 입으면 기장감이 너무 짧아질까봐 저는 이 기장감을 선택하고 어깨는 살짝 여유롭게 입는 거를 선택했는데 요거는 취향에 따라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참, 이 스커트는 살짝 잘못 만들었나 싶을 정도로 굉장히 크게 나왔더라고요, 허리가. 기존에 자라 스커트 입으시던 거에서 사이즈 다운해서 구매하시는 거 개인적으로 추천드릴게요. 커다란 스웨트셔츠나 맨투맨, 후드, 바람막이 이렇게 캐주얼한 아이템을 같이 연출하시면 센스 있는 코디할 수 있는 아이템이라는 거. 올봄에는 이런 미니 플리츠 스커트 하나 장만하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추천 추천!
짠! 이 세 피스 전부 자라 키즈 제품입니다. 올해가 또 토끼의 해잖아요? 이게 성인이 daily로 들고 다니기는 정말 애매한 가방인데 가끔 저도 촬영할 때 쓰려고 구매를 해봤는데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인형 액세서리 가방에 막 주렁주렁 달고 다니는 게 유행인 만큼 가끔씩 시도해보면 괜찮은 살짝은 무모한 스타일링. 이 팬츠는 자라 남자 키즈 제품인데요. 허리는 이렇게 고무줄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입기 편하고요. 이렇게 무릎까지 똑 떨어지는 캐주얼한 스타일의 청반바지 은근히 여름에 활용할 때가 많거든요. 부담 없이 활동하기도 괜찮고요. 그리고 이 화이트 니트는 니트 짜임이 너무 예뻐서 구매했어요. 이렇게 굵은 꽈배기로 내려오다가 잔잔한 얇은 꽈배기, 그리고 이쪽에는 또 다른 패턴의 짜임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가까이서 봤을 때 디테일이 굉장히 돋보이는 귀여운 니트까지 추천 추천! 자라에서 나온 바시티자켓 또 안 입어볼 수 없겠죠? 굉장히 crop한 기장으로 나온 varsity 자켓이고요. 컬러는 네이비 컬러. Low waist 팬츠랑 입으면 배가 이렇게 살짝 노출이 되는 적당한 crop 기장감이라서 high waist 팬츠랑 입었을 때는 배에 노출도 없이 입을 수 있는 그 정도 기장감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가장 큰 특징은 어깨 라인, 어깨가 살짝 이렇게 각 잡혀서 오버핏으로 나온 거 보이시죠? 바시티자켓 없으셨던 분들은 자라에서 장만하시는 거 올 봄에는 추천드릴게요. 와, 이 부츠 죽이네. 진짜 코디의 포인트가 될 것 같은 불꽃 무늬의 카우보이 부츠? 요거 자라 신상인데 이거 개인적으로 굉장히 마음에 들고요. 그리고 방금 보여드린 이 바시티자켓 아래에 입은 이 스커트 같은 요거 사실 팬츠거든요. 요즘에 유행하는 스타일의 이런 카고 주머니가 달려있는 미니스커트 스타일의 이 숏팬츠까지 단독으로 입었을 땐 이런 느낌입니다. 살짝 허리에 여유가 있게 나온 스타일이라서 그 부분도 참고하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허리에 달려있는 이런 스트랩 디자인까지 예쁜데? 추천 추천!
You're like a song that I sing in the morning on a perfect holiday.
와, 예상 외의 복병인데요, 이거? 디자인이 어떨까 특이하고 궁금해서 구매해봤는데 이거 완전 추천! 한쪽 사선으로 길게 늘어지는 스타일의 니트 top이랑 스트레이트한 라인으로 떨어지는 니트 스커트입니다. 이런 long한 기장감이고요. 허벅지 중간부터 밑단까지 단추가 또로로로록 달려서 떨어진다는 거. 요 상의 디자인 때문에 이렇게 같이 setup으로 연출했을 때 이렇게 왼쪽에서 봤을 때 살짝 허리가 이렇게 드러나는 것도 예쁘고, 요 니트는 마치 layered에서 입은 것처럼 이런 식으로 layer가 나누어져 있는 게 특징인데요. 여기 달려있는 이 단추 있죠? 이거를 이렇게 풀으면 여름에는 민소매로도 입을 수 있도록 디자인이 된 그런 니트더라고요. 너무 예쁘지 않아? 사이즈가 굉장히 타이트하게 나온 제품이라서 니트도 이렇게 골지 소재고요. 제가 small 사이즈 입었는데 굉장히 타이트하게 맞아서 밥 많이 먹으면 배 나올 것 같은데? 완전 예쁘네요. 추천 추천!
원피스가 곱다 고와. square 라인으로 깊게 파여있는 넥라인이 굉장히 매력적인 어깨부터 떨어지는 요 퍼프 소매까지 너무 lovely한 디자인의 진한 데님 롱 원피스입니다. 양옆에는 이렇게 주머니가 달려있어서 편하게 입을 수도 있고요. 넥라인부터 퍼프 소매 그리고 허리를 싹 잡아주는 디자인에서 허리부터 또 떨어지는 플레어 라인까지 모든 게 lovely함 그 자체네요. 봄에 롱부츠나 발레리나 플랫 이런 거랑 같이 코디해보세요. 아, 마지막으로 이 블루종까지. 입었을 때 몸에 닿는 촉감이 너무 부드럽고 따뜻한 자라 신상 블루종인데요. 이 블루종은 그냥 스트레이트한 라인으로 깔끔하게 떨어지는 게 아니라 팔 라인이나 밑단 떨어지는 라인에 볼륨감을 심어준 소매의 볼륨감이 살도록 이 부분에 살짝 박음질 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허리 밑단도 옆에서 봤을 때 이렇게 볼륨감이 느껴지는 feminine한 무드가 뿜뿜한 너무 예쁜 블루종 자켓까지 이번 자라 신상 제품입니다. 이 친구는 setup으로 팬츠까지 같이 나왔어요. 자라 룩북 확인해보시고요. 아, 주머니는 없네. 추천 추천! 네, 지금까지 자라 신상들을 후루룩 빠르게 훑고 지나가 봤는데요. 어떠셨어요? 마음에 드시는 제품 있으셨다면 자라 매장 가서 직접 확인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가시는 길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럼 안녕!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